네, 여러분. 파이널 컷을 사용하시면서 용량 부족 때문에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 꼭 이 영상 놓치지 마시고 중간중간 멈춰놓고 같이 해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가장 큰 고민이 뭐였었냐면은, 저는 이제 macbook을 구매할 때나 아니면 아이맥 같은 걸 구매할 때에도 용량이 아주 큰 거는 구매하지 않았었어요. 왜냐면 대부분의 영상이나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클라우드 서버에 저장하기 때문에 그렇죠. 용량 확보에서만큼은 자신이 있었었는데 유독 파이널 컷에서 편집을 하게 되면은 엄청나게 용량이 부족한 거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이게 이상한 일이거든요. 제가 길게 촬영하는 것도 아니고 1기가 정도 되는 영상을 촬영하더라도 나중에 보게 되면은 30기가가 없어져요. 왜 그런 걸까 고민하면서 제가 찾았던 거는, 잘 보세요. 동영상이라고 하는 폴더가 있어요. 동영상 폴더에 들어가시게 되면 요 무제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제가 제목을 안 정해서 그러는데 어쨌든 요렇게 큰 덩어리의 파일이 있고 이 파일의 크기가 큰 걸로 나옵니다. 지금 2메가밖에 안 되죠. 제가 지금 영상 하나 편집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보통 20기가 정도까지 가거나 심할 경우에는 뭐 50기가, 40기가 잡아먹는 경우도 있고 거의 한 3기가 이상까지는 가게 됩니다. 왜 이런 일이 생기게 되냐면은 이 조절을 안 해주시게 되면은요, 파이널 컷에서는 영상을 편집하면서 바로 백업을 해서 영상을 좀 최적화시켜주는 기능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이거 안 쓰셔도 돼요. 용량 압박 있으신 분들은 저랑 똑같이 한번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어떻게 하시면 되느냐? 파이널 컷에 들어가셔갖고 이 왼쪽 위에 있는 파이널컷 설정 메뉴가 있습니다. 설정 메뉴에 들어가 주셔가지고요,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지금 파일 내보내기 기본, 일반 편집, 재생, 가져오기 대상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는데, 자, 여기에서 첫 번째 거 재생에 들어가셔갖고요, 이 화면이 좀 작죠? 네, 이게 조금 더 크게 보이죠? 자, 보다시피 일반 편집, 재생, 가져오기 대상 요런 항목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뭘 하셔야 되느냐, 제일 먼저 요 재생에 백그라운드 렌더링 써 있는 게 있어요. 요 해제를 하세요. 이거 해제 체크를 딱 풀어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되게 되면은 조금 전에 백그라운드 렌더링이라고 한 게 요게 지금 많아지는 것들이 안 많아지게 돼요. 아까 동영상 폴더 제가 얘기했었죠. 거의 많은 것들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. 반드시 요 백그라운드 렌더링이라고 하는 부분을 해제를 해주시고, 자, 두 번째는요. 잠시만요. 예, 두 번째는 요거 해주시면 됩니다. 요 가져오기 부분에서 파일, 보관함 저장 위치에 복사라는 항목이 있거든요. 이 저장 위치에 복사라고 하는 말은 말 그대로 여러분들의 파이널컷 폴더에다가 지금 작업 중인 영상을 가지고 와서 여기에 저장을 하는 겁니다. 보이지 않는 형태로. 요걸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나는 폴더 관리할 때 내 영상 파일은 내 카메라에 있는 걸 빼서 바탕화면에 넣어놨어. 이 바탕화면에 있는 위치를 기억하는 게 아니고요. 그걸 다시 한번 복사를 해서 편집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것도 파일 제자리에 두기를 선택하시면 돼요. 자, 두 가지였었죠. 화면이 좀 작더라도 다시 이걸 보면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
파이널컷 설정 메뉴 들어가셔갖고 렌더링에서 백그라운드 렌더링 요거 켜있는 거 꺼주시고, 두 번째 이 가져오기 항목에서 보관함 저장 위치의 복사가 아니라 파일 제자리에 두기, 요 두 가지만 해두셔더라도 굉장히 쾌적하게 영상 편집이 가능하세요. 자, 제가 지금 테스트 보는 이 영상을 편집 중에 있었는데 이거 좀 짧거든요. 원래 이 영상을 편집했었을 때 2기가 3기가까지 갔었을 거예요. 근데 전혀 없이 제가 기존에 보유하고 있었던 80기가 정도의 용량을 만들어 놨었는데 이게 손상이 없이 유지가 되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. 이래서 혹시라도 영상 편집할 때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짧게 짧게라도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 여러 가지 공유 드릴 테니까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저도 영상 편집하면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. 여러분 또 궁금하신 내용들, 제가 영상 편집의 전문가는 아니지만 파이널컷을 계속 사용하고 있다 보니까 궁금한 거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아주 쉽게 파이널컷 초보자분들을 위한 강의 빨리 준비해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일상 IT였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